건강하게 살빼기 내몸 독소 해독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언젠가 자급자족하는 자연농 농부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. 그는 몸에 독소가 쌓이지 않는 삶에 대해 종종 이렇게 얘기하였습니다. 밥 잘 먹으면 저절로 똥 잘 누지, 똥 잘 누면 저절로 일 잘하지, 일 잘하면 저절로 잠 잘 자지, 잠 잘 자고 나면 저절로 웃음이 피어나 라고 말하며 자신은 절로 절로 잘 산다고 하였습니다. 무엇보다 웃음 짓게 되는 삶이 저절로 이루어짐이 부러웠고 나의 관심을 끌었습니다. 그렇지만 자연의 흐름에 역행하는 현대인들은 그 어느 것 하나 여의치 않아 보입니다. 주변에 넘쳐나는 달고 기름진 음식들. 식사 후 몸순환도 못 시킨 채 앉은 자리에서 또다시 간식과 야식을 먹게 되는 구조. 옹골지고 생명력 강한 음식들은 요원하고 화학비료 야채를 먹으면서도 잔류 농약 걱정이 앞섭니다. 정말 밥 잘 못 먹어 똥도 잘 못 넣어 몸순환도 못 시켜 잠 잘 못 자. 어느 것 하나 제대로 못해 몸에 독소가 쌓이기만 하는 악순환의 삶입니다. 웃음이 피어날 리 없습니다. 그렇지만 자포자기 하기에는 제 몸의 통증이 저를 다잡아줍니다. 통증은 우리를 겸허하게 만들어주니까요. 다시 그 농부의 말을 떠올리려 애씁니다. 음식이 장에서 피가 되고 피가 모세혈관이 되고 모세혈관이 세포가 되고 세포가 내 몸이 되지. 먹은 것이 곧 내 몸이 된다는 것. 농부는 현미를 반숙, 꼬두밥식으로 익혀서 오랫동안 꼭꼭 씹어 먹었고 김치, 생야채, 감자국 등 농사지은 것들을 되도록 껍질째, 최소한의 열과 양념만을 가해 먹었습니다. 음식이 내 몸이 되는 시간. 한 끼 배고픔을 달래기만 하는 식사가 아니라 정말 몸에 좋은 식사를 해야 합니다. 농부는 젊어서부터 아침을 굶고 아침을 독배출의 시간으로 삼아왔습니다. 그렇지만 어쩌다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고 일을 해도 아무렇지 않아 보였습니다.
하루는 농부를 따라 하루 단식을 시도하였던 주변 사람들이 구토증에 호흡곤란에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. 왜 누구는 단식날 가만히만 있어도 땅으로 꺼질 듯 메스껍고 누구는 하루 종일 펄펄 움직이며 일을 할 수 있을까요? 몸에 독이 많은 사람들은 단식할 때 노폐물이 나오면서 강한 통증이나 안 좋은 냄새가 나기도 합니다. 대신 그만큼 그 사람의 혈액은 깨끗해지는 것입니다. 배부르게 먹는다고 모든 영양이 몸에 고스란히 전달되는 것이 아닙니다. 단식을 통해서 몸 안의 독소가 제거되면 그제서야 영양 성분이 몸에 더 잘 흡수되고 효율 좋은 몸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. 마치 재청소가 잘 된 난로의 장작이 하나하나 끝까지 잘 타오른 것처럼 말이죠. 거창하게 단식을 계획하거나 보식이나 요요 현상 때문에 긴장하지 않아도 됩니다. 일상 속에 아침 한 끼 굶는 그 작은 간격을 두는 것만으로도 나중에 저절로 하루 아니 그 이상의 단식도 거뜬히 해낼 수 있게 됨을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될 테니까요. 이상 독소 빼는 법에 대한 저의 경험담이었습니다.